제가 오늘 오 분 만에 빼는 무기는 이겁니다. 다리미. 이것도 급조로 주문을 했어요. 요즘 다리미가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일단 준비물은 물 있죠, 물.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큐는 물에, 물과 상극이라고. 하지만 어, 큐 상처난 거에 흠집 같은 거를 나오게 해주는 건 또 이 물입니다. 물하고 이 종이컵, 그리고 면봉, 그리고 오늘 특별 출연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보통 상대에 가장 많이 쓰이는 하드 메이플 봉이에요. 기존의 큐들은 좀 면이 작아서 제가 표현하기가 뭐해서 어, 특별 출연으로 이 하드 메이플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어, 무늬가 이쁜 이 컬리, 컬리 각재를 준비를 했어요. 이 컬리는 지금은 이렇게 됐지만 어, 염색을 하게 되면 이 무늬가 굉장히 진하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불쌍하게 좀 몇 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몽댕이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몽댕이. 그거 끝이 좀 뾰족한 걸 준비를 했어요. 자, 이걸로 지금은 영상을 커트를 자르지 않을 거예요. 계속 보여줄 거예요. 그 그대로 놔둔 거 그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다가. 자, 이걸로 우선 여기 하드 메이플을 한번 때릴게요. 자, 자, 많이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어우, 진짜. 자, 보실까요? 음, 보이죠? 이야, 이 정도 큐대의 흠집이면은, 어. 자, 수건을 잠깐 씌워 놓을게요. 이거를 빨리 빼는 방법은 그래도 물수건을 좀 대주는 게 좀 빨리 빠지는 방법이고요. 근데 그렇게 오래는 안 걸, 안 걸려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놓고 면봉으로 필요한 부분을 딱 이렇게 해놓으면 올라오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그냥 하게 되면은 이게 마르니까 이렇게 콜드크림 같은 걸로 해놔도 돼요. 다리미가 없을 경우는. 그리고 어, 이걸로 또 하겠습니다.
죄 없는 나무도 이제 오늘 고통을 받는구나. 뭔 죄가 이쁘다고 있다고. 컬리나무는 특히 얼마나 이쁜 나무인데. 자, 자, 자국 보이죠? 이야, 이 정도면은, 자, 이걸 그대로 여기다 놓고 편집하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는 면이 많으니까 이렇게 좀 칠을 해줄게요. 자, 칠을 하고, 좀 적셔 놓는 시간이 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기도 해요. 대신에 이 다림질을 안 하면 어, 빠지는데 오래 걸려요. 언제 기다려요? 후딱 하고 말아야지. 자, 이렇게 적셨죠? 자, 종이 종이로 씌우고 다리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림질을 뭐 이렇게 이렇게 눌러도 돼요. 자, 눌러도 되고 문질러도 되고. 좀 불안하면 고가의 큐에 다림질을 고열을 대갖고 어떻게 해? 아쉬운 분들은 그냥, 물론 제가 분들은 이렇게 끄트머리 조금 조금 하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상처 많이 안 나잖아요. 지금 연출이니까. 아닌 분들은 끄트머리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평소 하는 것보다 더 빨리 빠져요. <laughs> 벌써 빠졌어요. 자, 볼까요? 그래도 보여주는 거니까 완벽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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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가 금방 여기다 놨던 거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여기 하나 빼고는 다 빠졌죠? <laughs> 이렇게 빼는 거예요. 오 분 안 걸립니다. 저는 응용 동작을 보여주는 것 뿐이니까 참고하세요. 예, 요거 이렇게 보면 여기 자국 이렇게 있잖아요. 자국 보이죠? 이것도 여기다 그대로 올려놓고, 어, 이 천 두께는 저는 뭐 두껍게 해도 얇게 해도 관계없어요. 자, 이걸로 좀 두꺼우니까 좀 오래 둘게요. 그리고 어, 그래도 난 불안하다. 그럴 경우는 중간중간 좀 확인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뜨거. 근데 간혹 이 공방에 휘어진 상대 펴줄 수 없나요? 하는데, 이게 큐가 만약에 펴도 금방 또 돌아가요. 돌아와요. 다시 또 휘어져요. 휘어진 큐는. 휘어진 큐 잡으면 좋죠. 근데 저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못 핀다고 말씀드려요. 자, 중간중간 확인하세요. 네, 빠졌어요. <laughs> 빠졌어요. 아, 뜨거워. 자, 보실까요? 자, 없죠. 두들겨, 두들겨 맞은 자국 없죠. 아, 여기 하나 있네요. 요거는 뒷면이라 제가 안 했고, 여기 요 이면, 자, 빠졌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제가 한 거는 응용으로 생각하셔야지, 뭐 당돌이님이 알려준 거였다, 뭐 큐티에 휘어졌다, 대부분 돌아오는데요. 응용 방식이에요. 끄트머리로 조금 해도 되고, 다리미가 없으신 분들은 파인 부분, 어, 면봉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종이로, 어, 물, 물로 했을 때는 금방 마르니까, 어, 콜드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똑 떨어뜨리면은 그래도 그 저기 마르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어, 집에 이제 원목 가구들 있잖아요. 그, 그 니스 같은 그런 걸로 발라지지 않은 원목 가구의 흠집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은 물수건을 좀 해주고, 어, 수건이나 종이 같은 거 대고 다림질로 이렇게 해도 어느 정도 펴집니다. 자, 제가 동방을 운영하지만 당구장도 운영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 한 곳에 한 십팔 년 했는데요. 당구장 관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 공방 이야기, 당구 이야기 앞으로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I stay up all night, tell myself I'm alright.